아, 어디야? 아, 이거 없어질 것 같아. 어. 와.
오빠.
회장.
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발짝.
공기에 자판 들고 있어. 아, 오빠 그거 언제 적 거예요? 야, 난 안 돼. 아니야, 현지 언니는 진짜 완벽하게 모자이크 했어. 안 가려지죠, 오빠? 개인 작품이야? 아, 정면일 거야? 얼굴 안 나와, 얼굴 안 나와.
조금 안 되면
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.
도연이 안녕.
I believe 나에게 오는 길은
나 혼자 해서 성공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.
돌아올 뿐이겠죠.
입력을 눌러봐. 그러면은 지금 신청 기간이 아니라고 하잖아.
모두 지나간 그 기억 속에서
아, 여러분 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누른 다음에 그냥 마구잡이로 다 눌러.
아, 알겠어. 이거. 아.
나만큼 울지 않기를 그대만은 눈물 없이 나
Come on, Paul. Hey. Hey, what's up?
몰라, 도연아.
Hey, what's up? Hey, Paul.
언젠가 다시 돌아올 그대라는 걸 알기에 난 믿고 있기에 기다릴게요.
Hey, hey, hey. 시간이 없어요.
난 그대여야만 하죠.
아, 머리 아파. 제발 공부 열심히 할게요.
열심히 할 거야?
오른쪽, 오른쪽.
흐르는 내 눈물이
아씨.
내게 돌려주겠죠. 자꾸 멈추는 내 눈길 속에서
내가 다 했어. 나쁜 것들아.
모습들이 떠올라 눈물을 만들죠. 나만큼 울지 않기를 그대만은 눈물 없이 나 편하게
돼지 같은 놈.
언젠가 다시
아니, 아니.
그대라는 걸 알기에
아니, 아니.
있기에 기다릴게요. 난 그대여야만 하죠. 나 그대 알기 전 이 세상도 이렇게 눈부셨는지 그 하늘 아래서 이제 눈물로 남겨졌지만 이 잔을 난 지킬게요. 그대란 이유만으로 나에게는.